잘 알려진 구두 제조업자가, 구두 만드는 사람이 보낸 거야. 전단지 광고를 하는 신발을 판매하겠다는 거지. 이거를 보고 우리의 셀리가 기분이 들떴어. 이유는 그녀가 가지고 있는 발은 되게 좁은 발. 보통 발볼이 좁다 그러지? 그거 얘기하는 것 같고. 그런데 이제 신발 제조업자가 광고를 한 건 그녀의 발 사이즈를 그녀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팔겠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갔네? 매장으로. 웬걸? 실망이지. 실망한 이유는 그녀가 원하는 스타일 중 그 어떤 것도 available, 이용 가능한. 근데 이제 not이 붙었으니까 이용이 불가능했던 거야. 그녀의 발 사이즈로는. 팔겠다고 해놓고 실제로 신발이 없었던 거지. 얘기를 들었어. 판매 여사원한테. 자기네들은 각각의 스타일은 각각의 사이즈당 한 켤레씩만 stock, 비축해둔다. 하지만 약속을 받았거든. 그녀가 원하는 신발 이용 가능하다. 창고로부터. 그러니까 매장에는 없지만 창고에는 있었다는 얘기지. 그러니 당연히 셀리가 뭐를 하니? 결심을 하지. 그럼 이제 두 켤레만 사겠습니다라고 주문을 한단 말이야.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네. 여기까지. 접속사가 붙었지. 앞으로 문장은 두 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첫 번째 문장, 컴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 번째 문장. 첫 번째 문장만 볼까? 그녀가 약속을 받았다. 신발이 주어 to, 여기서 동사 to. 왜냐면 여기에 문장과 문장을 이어줄 접속사가 있다가 생략됐다고 보고. 그래야 해석이 자연스러워. 해석 다시. 그녀가 약속을 받았다. 어떤 약속? 신발. 그녀가 원했던 신발이 이용 가능할 거라고 창고로부터. 자, 그러면 신발을 두 번째 주어 she부터 시작해서 wanted까지 가로치고 수식으로 들어가서 여기가 동사가 틀림없다면 want가 나왔다고 해서 to부정사 처리하면 안 되고 동사를 이렇게 과거형 처리를 해줘야지. 그래야 브이투가 되니까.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조심해라. 타동사 뒤에 목적어의 자리라고 to부정사라고 착각하면 안 돼. 그래서 이제 우리의 주인공이 결심을 하고 결정을 하고 뭐뭐를 타동사 그럼 타동사가 나왔으면 목적어 나와야 되고 동사 decide의 타동사는 to부정사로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 알지? 그래서 이제 두 켤레를 주문하고 왔는데 한 주가 지나서 전화 한 통화 받아. 두 켤레 중에 한 켤레가 사실상은 no longer다. 여러분들 no longer 들어가게 되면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는다. 그렇게 번역해 줘야 돼. 자, 밑으로 내려가 볼까? 주어 동사 다음에 no longer가 붙으면 더 이상 뭐뭐 않다. 문장은 어떻게 전환이 되냐면 no를 가지고 부정문을 만들지 않고 not을 가지고 부정문을 만들 수가 있거든. 그렇게 되면 longer가 뒤로 빠지는데 반드시 어떻게 빠지냐면 이 문장에는 없는 any를 가슴에 안고. 그거 왜 그러냐면 no 때문에 그래. no는 항상 not any로 찢어지고 not과 any가 만나면 no가 붙어서 그렇지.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에 no가 있다가 그걸 not으로 치환하면 좀 전에 생각한, 어, 설명한 것처럼 any가 생성되면서 longer가 뒤로 빠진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그래도 똑같은 문장이 되는 거지. 알겠지 무슨 말인가? 그래서 주문한 두 켤레 중에서 한 켤레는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는다는데 동사를 한번 봐봐. be동사가 ing가 붙어서 무슨 시제? 진행형 시제. 그것도 be동사가 과거니까 과거 진행. 근데 ing가 be동사 다음에 피피하고 만나서 무슨 태? 수동태. 그렇지? 그래서 be동사 was나 were처럼 과거형을 쓰고 그 다음에 be동사에 ing를 붙이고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는 피피가 한 번 더 붙으면 이렇게는 과거 진행, 요렇게는 수동태. 합쳐서 우리가 얘를 뭐라고 불러? 과거 진행형 수동태. 이해는 됐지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제 주문한 지 일주가 지나서 주문한 두 켤레 중에 한 켤레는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고 그로부터 일주일이 또 지나서 가슴 아픈 메모 쪽지가 왔는데 어디로부터 왔냐면 판매사원과 매니저로부터. 두 번째 켤레도 또한 이용이 불가능하다는. 자, 봐봐. 메모 쪽지를 꾸미는 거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ing가 한 번 더 꾸미지, 메모 쪽지를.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어지면 얘와 얘의 관계를 어떤 관계로 봐야 되냐면 동사 플러스 주어의 관계로 봐야 돼. 그렇지 않고는 문장이 형성이 안 되니까. 그러면 결국 이 문장도 주동이 아니라 동주, 도치가 됐다고 보고 여기가 동사의 자리라면 came을 써야지. 이런 착각하면 안 돼. 전치사가 나왔으니까 ing로 갑시다. 그래서 여기가 ing면 결국 문장 끝까지 동사가 나오질 않거든. 동사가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문장이 형성이 안 되지. 그래서 동주, 도치라고 보고 여기서는 동사의 과거형. 알겠지 무슨 말인가?
자, 주어 나왔어. 동사 나왔지? 동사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또 동사가 되면 안 되고 to부정사라고 갈 거냐? 그렇지 않아. 오히려 동사가 나와야지. 그것도 원형으로 나와야 된다고. 이유가 뭘까? did는 여기서는 조동사라고 보고 여기는 본동사의 자리니까 원형이 나와야지 부정사가 나오면 안 되지. 이유는 뭘까? 그게 바로 동사의 강조지. 여러분들이 문장 속에서 동사를 강조하고 싶으면 일단 세 개 중에 하나는 선택해 줘야 돼. do냐, does냐, did냐를 선택하고 얘네들을 조동사, 뒤에는 본동사가 원형으로. 해석은 정말로 뭐뭐하다. 이런 식으로. 알겠지 무슨 말인가? 그렇게 해서 정말로 이십 퍼센트 off라고 하는 것은 할인한 해준다는 얘기거든. 할인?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할인의 쿠폰이 이십 퍼센트 할인의 쿠폰이 다음번 방문할 때는 사용해도 좋다고 편지와 함께 뭐가 되었냐면 동반, 아, 동반이 아니라 동봉, 그렇지. 동봉. 자, 밑으로 내려가서 편지를 보낼 때 편지 말고 다른 서류와 함께 편지를 보내는 걸 우리가 동봉이라고 그러잖아. 좀 전에 봤던 enclose가 바로 동봉이라고. 알겠지 무슨 말인가? 됐지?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 그 다음 페이지.